안녕하세요. 오늘은 드디어 가슴 수술을 하는 날입니다. 수술 전에 편한 옷을 입어, 입고 오라고 해서 이렇게 편한 바지랑 어, 그 지퍼 달린 옷, 지퍼 달린 옷을 입고 오라 해서 안에도 지퍼 달린 옷으로 두 겹 입었습니다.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오늘 이렇게 왕찌찌가 되는 날이에요. <laughs> 이렇게 좋은 회복실 봤나요? 전 성형외과 다니면서 일 인실 이렇게 넓은 데까지 처음 와봤어요. 일단은 탈의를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병원복으로 갈아입고 왔습니다. 이제 드디어 성형할 타임이에요. 이렇게 상담받고 디자인까지 받고 왔습니다. 이미 짝재기도 맞춰주시고 벌써 믿음이 가네요. <laughs> 기대가 됩니다. 짠! 이렇게 수술이 되어 왔어요. 분명 마취하실 때 어, 양 한 마리, 양 두 마리 세려고 했거든요. 나는 과연 몇 초 만에 잠들 것인가. 근데 들이마시자마자 눈 딱 떴는데 세야지 하고 마음만 먹었는데 그냥 도착해버렸어요. 끝나버렸어. 모든 게 끝나버렸어. 이렇게 밴드를 해주셨고요. 지금 아프지 말라 이거 해주신 것 같은데 내일이면 풀, 풀 수 있다고 해요. 지금 아까 한동안은 또 마취가 너무 덜 깨가지고 그랬는데 지금 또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옷을 다 갈아입고 왔는데 어, 너무 어지럽고 기력이 없어서 다시 누워서 쉬고 있었거든요. 근데 이걸 갖다 주셨어요. 센스가 너무 쩔지 않나요? 어, 너무 감사했어. 당 떨어져서 그런 것 같다고 주셨는데 음, 너무 감사합니다. 짠! 여러분, 여러분, 제가 드디어 가슴이 생겼어요. 짠! 아니, 일단은 사실 어제는 너무 아, 뭔가 아프다기보단 몸이 힘들어가지고 그냥 영상을 별로 못 남겼는데 이거 보이시나요? 저 가슴골이 생겼어요. 봐요. 이렇게 하면 가슴골이 생겼답니다. 지금 그 엄청난 천들을 빼고 처음으로 하라 해서 이렇게 밴드로만 이렇게 해놨어요.
어, 통증은 어제보단 확실히 첫날보단 나은 것 같아요. 이틀째, 오늘이, 오늘 이틀째인가? 오늘이 첫째인가? 아무튼 너무 예쁘지? 너무 옷에도 벌써 이렇게 사는 게 느껴집니다. 이틀째 출근을 시작했는데 정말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을 정도로 아픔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딱, 어, 어느 정도냐면 딱 가슴 운동을 엄청 하고 나온 느낌? 다음날 자고 일어난 느낌? 이 정도면 뭐 수술치고 완전 괜찮은 거 아닙니까? 지금 저는 병원도 가고 회사도 갔다가 그 약국도 들렸다 이렇게 간 중입니다. 어제는 약간 이렇게 걷기만 해도 아팠는데 오늘은 별로 안 아픈 것 같아요. 여러분, 오늘은 가슴 수술 삼 일째예요. 아니, 삼 일째 되니까 그냥 걸어다녀도 하나도 안 아프고, 그냥 이제 오늘은 또 백화점도 갔다가 아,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할 생각인데 정말 아무렇지 않을 정도로 괜찮습니다. 오늘 이렇게 삼 일째인데 붓기가 벌써 많이 빠진 것 같아요. 어깨도 다시 직각으로 돌아왔고, 이틀째, 제가 이틀째 찍었나? 이틀째에는 살짝 여기 붓고 여기도 부었거든요. 근데 아팠는데, 여기 누르면 아팠는데 지금은 통증은 좀 없고, 어, 아직은 조금 누르면 꾸룩꾸룩거리는 살짝 소리가 있습니다. 그러고 그 여기 배 쪽에도 이렇게 있습니다. 근데 여기 밑에 라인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여기 멍이 조금 있긴 한데 저는 이렇게 목도 그렇고 많이 안 부었거든요. 이게 삼 일째인데 붓기가 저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이게 의사쌤이 잘해주시는 건지 아니면 제가 붓기가 없는 건지 모르겠지만 약간 부었는데 거의 티 안 나죠. 그냥 아무도 몰라. 그냥 이러고 나가면 아무도 몰라요. 굿! 여러분, 오늘은 오 일째예요. 오 일째인데 제가 지금 잠시 샤워하고 나오느라 윗밴드를 빼놨거든요. 근데 여러분 보세요. 꼬리 너무 예쁘죠? 이렇게 옆에서 보시면 이렇게 볼록한 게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약간 저는 진짜 그냥 절벽 그 자체였는데 이렇게 예뻐진 것 같습니다. 진짜 좋죠? 여긴 조금 아직 부어있는 상태고 팔도 아직 좀 부어있어요. 이렇게 부유방 쪽 보시면 아직 좀 부어있긴 하죠. 근데 원래 큰 붓기는 일 주에서 이 주 정도에 빠진다고 했으니까. 아, 그리고 보여드릴 게 있는데 제가 멍이 거의 안 들었었거든요. 근데 이제 멍이 살짝 들었어요. 여기 이렇게, 이렇게 라인만, 밑에 라인만 살짝 이렇게 멍이 들었는데 이쪽은 또 괜찮거든요.
이쪽에만 그 압박, 압박 그 유지, 유지브라? 압박브라를 한쪽에 제가 잘못 올렸나 봐요. 이런 거 꼭 주의하시기 바랍니다, 여러분. 제가 살짝 내리니까 안 아픈데 이게 원래 멍이 드는 건지 이제 병원, 내일 모레 병원 갔을 때 물어봐야겠지만 아프지는 않은데 살짝 멍이 들었어요. 제가 조금 위쪽으로 차고 있었나 봐요. 뭐 그거 말고는 거의 없습니다. 뭐 팔도 아직 살짝 부어있는데 내일이면 어떨지 모르겠어요. 드디어 육 일째예요. 내일이면 이제 다시 병원을 가거든요. 근데 이제 그 전에 상태 체크. 아니 일단은 쇄골 붓기 완전 다 빠졌죠. 분명 어제까지만 해도 많이 부어 있었는데 오늘은 그냥 거의 가슴 위로는 붓기가 다 빠진 것 같아요. 목도 다 빠진 것 같고 어, 가슴도 윗가슴이 살짝 올라와 있긴 하지만 아직 그래도 많이 붓기가 빠진 상태다. 여기 옆에서 보셔도 이렇게 돼 있죠? 그리고 움직이는 거는 제가 오늘 친구 이사 준비를 도와줬거든요. 이사 준비를 도와줘도 될 만큼 통증이 거의 없었어요. 어, 그리고 옷 입는 것도 사실 어제까지는 많이 불편했었는데 오늘은 거의 불편한 걸 느끼지 못했고, 근데 확실히 근데 조금 조심해야 할 거는 제가 그 오늘 이사, 친구 이사 준비를 한다고 좀 뭔가를 많이 하니까 이쪽이 살짝 붓긴 했더라고요. 이쪽이, 겨드랑이 쪽이, 흉터 근처 쪽이 살짝 부어, 어깨를 많이 써가지고 좀 부었긴 했는데 이거 말고는 거의 뭐 없는 것 같아요. Good! 안녕하세요. 여러분, 오늘 일주일째가 돼가지고 병원에 도착을 했어요. 이제 병원 도착해서 병원복으로 갈아입고 이렇게 관리를 해주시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러면 관리받고 올게요. 여러분, 저는 저 이제 의사쌤 뵈고 왔는데 그, 어, 저 이제 드디어 윗밴드 풀렀어요. 짠! 이거 저 일주일밖에 안 됐는데 벌써 안 해도 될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너무 행복합니다. 저것만 해도 그냥 일반 브라 차는 것처럼 편하거든요. 그리고 사실 만세도 더 해도 된다고 하세요. 일부러 안 했는데 괜찮다고 하시더라고요. 너무 행복합니다. 이제는 진짜 편하게 여기저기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밑에 보시면 아직은 위에가 좀 볼록하고 위에가 좀, 아, 밑에가 좀 더 나와, 내려와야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뭐 아직 일주일밖에 안 됐으니까. 그리고 멍도 저 정도면 거의 없는 편이라고 해요.
병원 선택 아주 잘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팔을 이제 들어서 넣어도 괜찮다고 하네요. 그러면 저는 다음 경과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 오늘은 이 주차인데 이렇게 가슴골이 벌써 이렇게 많이 파였어요. 그래서 이렇게 라인도 있고 저는 이제 이런 옷을 입어도 이렇게 모양이 나옵니다. 여기 윗가슴이 이제 안 빠졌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빠질 것 같긴 하지만 살짝 내려오면 이렇게 진짜 자연스럽고 예쁠 것 같아요. 저 진짜 이런 그 노브라로 입고 싶었는데 이제는 입을 수 있답니다. 촉감도 이제 완전 이런 느낌이에요. 완전 잘 들어가죠. 겨드랑이 흉터도 이렇게 거의 없어요. 그래서 이제는 뭐 이렇게 뛰어도 통증도 없고 아주 good입니다. Good. 제가 이렇게 패치만 붙이고 왔는데 제가 요즘 브래지어 안 입고 이렇게 패치만 붙여서 이렇게 옷태가 이렇게 나오는 걸 너무 좋아하거든요. 그 브라 끈 안 보이고 이제 오프숄더 같은 것도 너무 막 입을 수 있고 그렇습니다. 너무 좋아요. 근데 이제 촉감을 제가 보여드리면 지금도 방금 보셨다시피 이제는 너무 말랑말랑해지고 한다는데 이제는 더 말랑말랑해질 것 같은데 벌써 이 정도면 왜 진짜 같지 않나요? 근데 약간 이제 옆에서 보면 저는 이 이렇게 밑에 그림자가 생겼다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원하는 가슴은 그렇게 큰 가슴이 아니고 이렇게 예쁜 가슴이었는데, 작고 예쁜 가슴이었는데 진짜 작고 예쁜 가슴이 됐어요. 짠! 부럽죠?